안 돼.
그래?
엄마 나 어제 엄청 설사.
어제 설사를 많이 쌌나?
아니 오늘. 오늘 아침에 방귀를 꼈더니 갑자기 설사가 또
니도 얼마나 우리 애들? 다 했어 뭐? 아, 진짜 못 버티겠다. 왜?
밑에 파란색
어? 어?
어, 파란색 파란색
하루야.
나 몰라 엄마. 나 팔 년 살았다.
설령 살았지.
어, 나 팔 년 살았어.
응.
팔 년이 많은 거야, 적은 거야?
많은 거지. 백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.
엄마 몇 살이지?
엄마 서른다섯 살.
서른다섯 년을 살아왔다.
아니지, 삼십오 년.
삼십오 년을 살았다.
왜요?
음. 아, 참,
엄마, 이거 진짜 한 거 있다. 이 할아버지가 우럭에 있었는데, 우럭 사람이, 우럭 주인이 집 밑에서
또 어디가? 아까 그거 먹을까? 보리밥.
그래, 그렇죠. 보리밥 좋지.
맞지? 아, 나 보리밥 먹자.
병 가셔야 되잖아요.
이거 먹고 하려면 식사하시고 와야 돼. 엄마 이거 갖고 올게.
같이 가. 엄마, 우리 예배 좀 나중.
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.
어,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란데.
뭐가?
할머니.
허경욱이랑 이야기했는데, 허경욱 그러더라고.
어? 그게 누군데?
그 여기 그 교수.
아, 그 좋대? 잘한대?
어.
아.
저번에 하나 들었지? 그, 그, 그 밑에 저,
뭐?
부, 부회장 그, 내, 내, 지나가다가 가만히 때린, 가만히 가만히 때린 거.
와.
응.
누구?
그래가지고, 우리 아버지 알고,
누구 때려? 와 때려.
지나가다가 때, 때, 때렸어.
누굴?
나를.
누가?
저, 저 밑에 저 갈, 그 갈, 그 갈, 갈집에.
알지 있어.
응.
그 가만히 놔두었나?
그래, 우리, 경찰이 왔어요. 두 대. 두 대.
자, 위에, 자, 위에 보지.
그래가지고, 형, 이 형님, 이 형님들 다 갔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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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방, 노래방.
방송하고 있어요. 삼촌이 우리 저 저 진재 삼촌 가족들하고 또 우리 또 말. 아, 저번에 그 얘기하고 어, 엄마 얘기하고 엄마 내가 한 삼촌 갔다 왔으니까 또 언제 갈지 모르지. 아.
너 새끼, 막 술은 적당히 먹어. 나 술 안 먹어.
에이,
뭐 이 자식이 막 새끼 하루도 안 빠지고 술 먹게.
아닌데. 오, 오랜만에 먹는데.
오랜만에, 오랜만에 먹는다고.
<laughs> 방송하잖아, 내 지금. 아유. 전화, 우리 아버지 전화 걸을까요? 술 먹지 말라고.
내가 우리 약속했다, 우리.
전화해서 우리 아버지한테 하는 거. 아, 하시면 돼.
아, 잔소리하지 마, 빨리 먹.
그러면 아까도 저, 저, 일반 쓰레기, 일반 쓰레기가 누가 통닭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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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쓰레기 버려가지고 우리 아버지 열, 열받 죽, 죽는다. 요새 아, 아버지한테 오만 원 줬, 줬거든요.
네가
내가 예. 어제 이래가지고
뭘 일하는데?
어제 당연히 이거 다, 이거 밑에 이 짠 걸 다, 그 화장실에 다 팠어요.
어. 어, 누구랑?
저 옛날에 남, 저 남정개발.
남정개발. 어.
예. 사장님 아시지? 아휴. 어디, 어디 갈라고요? 아, 뭐 빨리 갈라나 또, 또, 또 사람 쫓아보려고 하노. 그래, 시켜 먹어. 그래, 시켜 먹어요. 오늘 껍데기 봐봐. 바꿨어요. 봐봐, 삼촌.
뭐?
껍데기 바꿨다, 바로. 껐다잖아. 비싼 거야.
아?
이 사람들은 입이 짧아. 아유. 다음에도 저, 저 올게요. 저, 저번에 왔던 애 있잖아요.
누구?
여, 여, 저. 내 동생.
어.
그, 이제, 울, 울산, 울, 울산에, 울산에서 일하고 있더니, 내보고, 형님 좀 따라가지, 예. 디모도 좀, 그, 저, 그냥 서 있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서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, 아이고. 씨. 아이고. 야.
야, 들어가. 안녕. 음. 여러분들, 음, 음, 낙지. 으, 이거 지금 뭐? 음, 아, 알, 알겠다고? 예.